이날 방송에서 민경채는 은밀히 기자들을 불러 모아 정루시아가 의도적으로 민두식 전 노민에게 접근했다고 은근히 흘리며 자극적인 기사로 써 달라는 요구까지 했다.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사실상 여론을 조작하려는 의도가 담긴 부탁이었다. 그 여파는 곧바로 나타났다. 민강유통의 주가는 순식간에 곤두박질쳤고 회사 안팎은 불안과 혼란에 휩싸였다. 상황을 장악한 듯 보인 민경채는 민두식을 찾아가 이사회를 소집해서 이번 일 제대로 짚고 넘어갈 겁니다. 만약 이사회에서 해결이 안 되면 주주총회까지 열어 반드시 책임을 묻을 테니 두고 보세요. 회사에 해를 끼치는 사람은 누구도 용서하지 않겠다라며 위협 섞인 경고를 퍼부었다. 곧바로 열린 이사회는 예상대로 민경채의 뜻에 따라 움직였고 그 과정에서 민두식은 철저히 고립됐다. 결국 분노를 억누르지 못한 민두식은 원하는 대로 해라. 마음대로 굴려봐라라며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 회의장은 긴장된 공기로 가득 찼고 그 분위기 속에서 정루시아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민경채를 찾아가 따졌다. 그녀는 결국 일을 이렇게 키우고야 마는구나. 아무리 회장 자리가 욕심난다지만 어떻게 친아버지를 이렇게까지 몰아붙일 수가 있냐라며 울분을 터뜨렸다. 그러나 민경채는 냉정하게 그녀를 노려보며 착각하지 마라. 아버지를 이 지경으로 몰아넣은 건 내가 아니라 바로 너다라며 책임을 전가했다. 정루시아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이내 담담히 회사 강당을 잠시 빌리겠다. 마지막으로 내 입으로 할 말이 있다. 설령 내가 돈을 노리고 회장님께 접근한 꽃뱀이라 불린다 해도 내 목소리를 들을 권리는 있다라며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 그 시각 스텔라장 이카니은 이미 강당에 기자들을 불러 모으고 있었다. 기자회견장이 열리자 몰려든 기자들은 정루시아를 향해 날선 질문을 퍼부었다. 정말 회장님 신분도 모른 채 만난 게 맞느냐? 증거도 없으면서 믿어달라는 거냐? 라며 조롱과 의심이 섞인 목소리가 쏟아졌다. 그러나 정루시아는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차분히 기자들을 바라보며 증거는 내가 아니라 당신들이 가져와야 한다라고 맞받아쳤다. 이어 그녀는 민경채로부터 일부 기자들이 돈을 받고 기사를 써왔다는 사실을 폭로하며 현장을 술렁이게 만들었다. 뜻밖의 반격에 민경채와 김선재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어쩔 줄 몰라 했다. 정루시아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한 발 더 나아갔다. 내가 꽃뱀이라는 증거를 직접 가져온다면 그땐 인정하겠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당신들의 억지일 뿐이다. 그리고 이런 더러운 짓을 사주한 자들에게 분명히 전해라. 머지않아 똑같은 방식으로 되갚아 주겠다라며 단호하게 선언했다. 그 순간 기자회견장은 긴장과 충격으로 얼어붙었고 정루시아의 단단한 목소리는 오히려 그녀가 어떤 싸움을 시작하려는지 예고하는 듯 울려 퍼졌다.